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연말룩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제가 어, 저번에 시월 초에 영상을 올리고 그 다음부터 영상을 못 올렸는데 어떤 영상을 올리면 좋을까 하다가 제가 이제 십이월이 다가오잖아요. 십이월 하면은 송년회 달입니다. 물론 코로나 때문에 뭐 옛날처럼 크게 막 송년회 파티를 매일매일 매주 열지는 못하겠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집에서라도 파티할 수 있는 거고 기분 전환을 위해서 예쁜 옷 하나쯤 입어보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예쁜 옷을 좀 사보고 싶어가지고 프롬데이원이라는 쇼핑몰이랑 엔비룩에서 원피스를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제 집에 있던 기존의 원피스들을 이용해서 한번 연말룩을 촬영해 볼 거고요. 기분을 내기 위해서 예쁜 옷을 입을 수 있잖아요. 그럴 때 여러분들이 연말룩을 고를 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면 좋겠어서 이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저는 지금 참고로 이 엔비룩의 이 깃털 롱 원피스를 입었고 귀걸이는 옛날에 언니가 이탈리아에서 신혼여행 갔을 때 사준 샤넬 귀걸이를 했습니다. 이거는 진짜 제가 잘 안 하는데 오늘은 좀 영상을 찍어본다고 서랍에서 깨 꺼내봤어요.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출발! 이거는 엔비룩에서 산 깃털 원피스예요. 아래가 머메이드 라인이에요. 그래서 항아리처럼 약간 퍼지는 느낌이고요. 지금 이 위에는 소재는 약간 이렇게 깃털? 깃털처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살짝 이쪽 어깨 라인은 시스루고 아래의 다리 끝에 부분은 시스루예요. 전체적인 느낌입니다. 뒤에는 이렇게 허리끈이 있어서 허리를 이렇게 실루엣을 조절할 수 있어서 그 여기 라인이 좀 더 예뻐 보여요. 이렇게 브이넥이어서 목이 답답해 보이지도 않고 단발인 분들도 이렇게 딱 하면은 되게 목선이 싹 보여서 예쁠 것 같고, 저는 긴 머리는 아니지만 중단발이나 이런 머리들도 이렇게 딱 어깨 라인까지 덮어줘도 넥이 여기까지 파여있기 때문에 굉장히 답답해 보이지 않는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엘사베로니라는 어, 구두 전문 샵에서 산 구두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온라인으로 주문을 했었는데 이런 구두는 사실 어울리는 옷도 별로 없고 이걸 입을 수 있는 그런 격식 있는 자리도 사실 많지 않아서 많이 신어보진 못했는데 오늘 촬영을 위해서 한번 꺼내봤습니다. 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구두를 매치해서 신으니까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함께 보시면서 판단해주세요. 야호! 저는 이 귀걸이가 이 원피스랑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좋아요. 근데 꼭 이 귀걸이 아니어도 좀 긴 귀걸이도 예쁠 것 같은데 한번 해볼까요? 이런 긴 귀걸이는 어 약간 이런 연말룩들이랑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얼굴이 좀 더 화사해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 이렇게 첫 번째 룩입니다. 두 번째 룩으로 갈아입고 올게요.
짠! 두 번째 연말룩입니다. 이거는 프롬데이원이라는 인터넷 쇼핑몰에서 산 연말룩인데요. 근데 색깔이랑은 참 예뻐요. 사실 근데 이거는 허리랑 이쪽이 엄청 쬐어서 잘 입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짠! 이게 스카프인데 거기에서는 짠! <laughs> 이런 식으로 이렇게 스카프를 묶는 거예요. 이게 함께 달려있거든요. 그래서 어, 평범하게 입고 싶은다 할 때는 이 스카프를 그냥 빼주고, 좀 꾸미고 입고 싶다 할 때는 이렇게 스카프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스카프를 해줄 때에는 이렇게 머리를 묶어도 예쁠 것 같습니다. 이 귀걸이랑 매치를 해봤는데요. 이 귀걸이는 옛날에 친구가 만들어준 귀걸이에요. 근데 약간 큐빅이 엄청 화려하게 박혀있어서 딱 조명을 얼굴에 킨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어떤가요? <laughs> 되게 이 스카프 하나만으로 느낌이 달라져요. 이렇게 매주셔도 되고, 아니면 이런 식으로 그냥 타이 스타일로 이렇게 매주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리본 느낌으로 앞으로 묶어주셔도 괜찮고, 아니면 아까처럼 이렇게 그냥 옆으로 묶어주셔도 돼요. 사실 인터넷 쇼핑몰에서는 이렇게 옆으로 묶었었는데 이렇게 이 스카프랑 매치를 해봤습니다. 어떤가요? 야호! <laughs> 저는 이렇게 목을 강조하는 원피스들이 많지는 않았는데 약간 이렇게 다양한 새로운 스타일을 도전할 수 있는 원피스여서 되게 신선했고요. 기분 전환 겸 입을 수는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세 번째 원피스를 입어볼게요. 짠! 세 번째 원피스입니다. 이거는 사실 제가 이거 다 둘 다 작년에 샀던 옷이고요. 이거는 베니토에서 샀던 블라우스고, 이거는 그냥 에이블리에서 샀던 머메이드 뷔스티예요. 그래서 어, 이번에 산 옷은 아니지만 연말룩에 되게 잘 어울리는 옷일 것 같아서 함께 골라봤습니다. 이 귀걸이도 선물 받은 거고요. 이렇게 살짝 땡땡땡 하고 크게 큐빅, 큐빅이 박혀 있어서 연말룩을 약간 잘 어울리는 그런 화려한 귀걸이여서 이 귀걸이를 해봤습니다. 너무 화려하게 꾸민 느낌, 예를 들면 이 두 번째 원피스보다는 살짝 덜 화려하면서도 약간 이렇게 반짝반짝 거리는 느낌이어서 제가 전체적인 느낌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마찬가지로 여기에도 이 구두를 신어봤습니다. 이 구두가 약간 블링 블링한 큐빅이 앞에 박혀있어서 이런 검은색 머메이드나 이렇게 좀 H라인의 그런 룩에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클래식하면서도 또 너무 밋밋하지는 않은 좀 이렇게 포인트가 되는 그런 구두가 되는 것 같아서 이 원피스 자체가 약간 이렇게 항아리처럼 아래로 쓱 퍼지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더 키가 커 보이고 고풍스러운 약간 격식 있는 자리에 잘 어울리는 뷔스티의 원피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일단은 저는 이렇게 약간 좀 광택, 이렇게 움직임에 따라서 빛이 나는 이런 소재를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다 매치를 해봤고, 자, 이게 저의 세 번째 룩이었고요. 추가적으로 이거 말고 집에 있는 레이스 한번 블라우스랑 한번 매치를 시켜볼게요. 짠! 이렇게 집에 있는 레이스 블라우스랑 매치를 해봤어요. 이 레이스 블라우스는 제가 예전에 고속터미널 아래 지하 매장에서 산 거예요. 가격은 되게 저렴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렇게 입어도 약간 이 뷔스티에 원피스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저는 마음에 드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근데 확실히 금색 블라우스 입었던 게 더 예뻤던 것 같긴 해요. 조금 다양한 다른 느낌을 연출하고 싶다면 이런 레이스 블라우스를 입는 것도 좋은 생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느낌이 있, 있습니다. 똑같이 한번 구두를 매치시켜 볼게요. 이런 느낌입니다. 짠! 여러분, 마지막 저의 파이널 촬영의 픽은 바로 이 원피스입니다. 이게 이 부분 때문에 되게 이 화면에 되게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저와 함께 연말룩 총 네 종류를 한번 입어봤는데요. 첫 번째 엔비룩 깃털 머메이드 검정 원피스, 두 번째 이 약간 시스루인 원피스, 그 다음에 뷔스티에 금색 블라우스, 그 다음에 뷔스티에 레이스 블라우스, 이렇게 네 가지를 입어봤는데 여러분들은 어떤 것들이 여러분의 픽인가요? 당연히 밖에 막 외출을 쏘다니고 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안전수칙을 잘 지키고 지인분들하고 소소하게 자리를 마련해서 같이 이렇게 뭐 맛있는 식사라도 한번 할 때 이런 옷들을 입고 기분을 내보는 건 어떨까 생각합니다. 물론 집에서요. 집에서 하는 게 더 낫겠죠. 어쨌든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제 연말룩을 쇼핑했던 것들을 함께 입어보고 또 어떤 것들이 더 연말룩에 잘 어울리는지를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연말룩을 고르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팁이 있다면 꼭 이렇게 약간 블링블링한 귀걸이들을 해주면은 사진 찍을 때에도 더 잘 나오고, 그리고 딱 어딘가를 갔을 때 조명에도 이런 큐빅이 반사돼서 빛이 반짝반짝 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얼굴을 더욱더 밝혀줄 수 있다는 거, 그걸 꼭 팁으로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모두 행복하고 건강하고 코로나에서 해방되는 정말 안전한 그런 연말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